안녕하세요. 베리베리팜 라리입니다. 올해 예상했던 것보다 가온하우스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블루베리 경매 가격은 잘 지켜지고 있어요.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새로 식재하신 분들의 물량이 제대로 안 나오고 있다는 것은 실패를 의미하므로 분명히 문제의식을 가져야 하는데요. 작년 가을의 뜨거운 날씨로 인한 부실한 꽃눈 형성, 그로 인한 2025년 개화 시기 및 익는 과정의 변화 정도가 실패의 원인으로 수면 위에 떠오르는 중이에요. 저는 그 중에서도 개화 시기와 벌통을 들여놓는 완벽한 타이밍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 하는데요. 이번에 마이스터 대학 다니면서 배운 부분 중 하나인데, 블루베리 꽃은 지대로 이쁜 열매가 되려면 벌들이 10번 이상은 왔다리 갔다리 해줘야 되는데 벌통 넣는 시기를 미세하게 맞추지 못하셨다면 폭망할 수도 있다는 걸 배웠거든요. 올해 제 농장에서는 4월 14일부터 분화가 일어나서 4월 23일 꽃이 만개를 했어요. 제 하우스는 비닐을 다 뜯어버려서 주변에서 벌들이 많이 날라와서 수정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만약에 비닐이 닫혀 있었다면 분명히 저도 수분을 할 수 있는 벌을 사 넣어야 했겠죠. 블루베리는 수분곤충, 특히 벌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과일입니다. 꽃은 만개했는데 벌이 없다면 수정률이 완전 떨어지고 열매 품질도 나빠질 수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꽃이 피는 시기와 벌통을 들이는 시기가 어긋날 때입니다. 작년 영농일지를 확인해 보니까 4월 15일쯤 만개했더라고요. 그리고 작년까지는 그 만개하는 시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었어요. 그러므로 만약에 제가 작년 영농일지를 보고 벌통을 구입해서 넣어야 한다면 아마 4월 5일쯤 넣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올해는 꽃이 일주일 넘게 만개했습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
쓰셔도 돼요. 예, 자, 지금 보시면 이게 기본 상품 정도로 나갈 수 있는 벌이에요. 이 벌하고 이 벌 통의 차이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벌은 여기가 훨씬 더 많죠. 네. 이 벌이 더 좋은 것 같죠? 네. 자, 그런데 한번 볼게요. 예, 지금 보면은 이 벌집에는 뭐가 들어있어야 되냐면 여왕벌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일벌이 들어있어야 돼요. 최소. 자, 여왕벌 한번 찾아볼게요. 몸집이 큰 벌이 있어요. 한 마리 딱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. 보이죠? 이게 여왕벌이에요.
어디요?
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있죠. 숨어있죠, 여기.
알 딱 품고 있어요.
날개 큰 거.
예. 예, 맞아요. 여기도 있어요, 여왕벌. 근데 여기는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, 여왕벌이.
여기 맞네.
예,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. 자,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, 일벌의 사이즈를 봅니다. 일벌의 사이즈를 보면은, 진짜 손톱만큼 작은 것도 있고, 이 정도 크기도 있어요. 지금 보이시죠? 여기도 있을 건데, 이 정도 사이즈로 된 애들이 밖에서 일하는 애들이에요. 이 정도 사이즈 되는 애들. 요즘 손톱보다 좀 큰 애들. 지금 보시면 손톱보다 큰 애들이 있지만은 손톱보다 작은 애들 있어요. 요런 애들.
쬐끄만 놈 없네.
보이죠? 요런 애들, 요런 애들. 이런 애들은 집에서만 있습니다.
걔들은 왜 이렇게 안 컸대?
그러게요. 왜 그랬을까요? 좀 크지, 맞죠?
인적 안 나오는 애들은?
예. 아니, 갓 나온 애들 아니에요.
뭐, 먹이를
태어날 때.
판매하는 뒤영벌들은 보통 한 박스에 100에서 150마리 정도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. 판매하는 딱 그 시점이 일벌들이 가장 활발할 때 판매를 하는 거래요. 그런데 걔네들이 하우스에 들어와서 붕붕거리면서 신나게 막 나와서 일하려고 했는데 꽃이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? 게다가 일벌들의 수명은 생각보다 짧아요. 일벌은 알로 태어나서 3일 동안 알, 6일 동안 유충, 12일 동안 번데기 과정을 거친다고 해요. 성충이 된 후에도 처음 18일 동안은 <laughs> 벌통 안에서 청소와 육아를 담당한대요. 그러다가 마지막 한 열흘 정도 비로소 외부에 나가 꽃가루를 채집하고 수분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. 즉, 꽃수정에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은 벌 한 마리 인생 전체에서 단 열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꽃이 없거나 늦게 핀다면 소중한 그 열흘을 허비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 블루베리 만개 시기가 일주일이나 차이 난다는 것은 얼만큼 큰 손해인지 느껴지시죠? 정리. 농장에서 보유하고 계신 품종 중에 가장 꽃이 빨리 피는 품종에 조생종이라고 무조건 꽃도 가장 조생하게 피는 건 아닌 건 아시죠? 가장 높은 위치 가지에 가장 먼저 피는 화방의 꽃이 한두 개 정도 피었을 때를 정확히 확인하고 벌통을 넣어주시는 것이 가장 가성비 좋습니다. 벌통 사용 기간이 6에서 8주라고 하지만 벌들의 생애주기까지 파악한 농부의 열매는 쫓아갈 수 없을 겁니다. 그러므로 달력만 보지 마시고 블루베리 나무를 꼭 관찰해 주세요. 특히 지금처럼 지구온난화로 기후 변동성이 점점 커지는 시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블루베리가 가득 열리기를 기원합니다.